뱀부족과의 휴전 때 마스터 첸은 클라우즈와 가마돈을 제자로 두고 있었고 가마돈이 클라우즈를 꺾자 첸은 가마돈을 자신의 오른팔로 두게 됩니다. 하지만 지루하다는 이유로 첸은 싸움을 원했고 가마돈은 이에 반대하려 하자 첸은 뱀을 믿어서는 안 된다고 말한 후 우가 마사코에게 쓴 편지를 가마돈에게 보여주게 되고 가마돈에게 편지의 글쓴이를 너의 이름으로 바꾸라 합니다. 얼마 후 뱀부족이 인간들을 습격하게 되고 첸은 뱀의 편에 서게 되지만 가마돈은 결국 첸을 떠나고 우와 한편이 되었습니다. 끝내 뱀부족과의 전쟁은 인간들의 승리로 끝나게 되고 첸은 클라우즈와 함께 외딴 섬으로 추방당하게 됩니다. 오랜 시간이 흐르고 첸은 섬을 자신의 왕국처럼 만들어내고 자신의 군사들을 아나콘드라의 부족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원소의 힘이 필요했기에 원소 마스터들의 힘을 빼앗기 위해 초능력 무술대회를 개최하려 합니다. 그리고 닌자들에게도 자신이 살아있다는 것을 빌미로 초대하게 되지만 이 과정에서 가마돈과도 재회하게 됩니다. 초능력 무술대회가 시작된 이후 첸은 닌자들이 자신들을 방해할 거라는 걸 알기에 닌자들끼리 서로 싸우게 하거나 다른 원소 마스터들을 이간질합니다. 한편 섬에 몰래 들어온 니아가 주문을 빼돌리는 일이 발생했고 첸은 이걸 빌미로 니아를 잡아오라는 대결을 펼치게 됩니다. 하지만 첸의 진짜 목적은 선수들과 닌자들을 잡아내는 것이었고 로이드와 가마돈을 제외하고 다른 선수들의 힘을 빼앗습니다. 그 후 다른 선수들은 공장으로 보내지만 카이는 스카일라의 부탁으로 남겨두게 됩니다. 그리고 첸은 로이드와 싸우기 위해 카이에게 부모님에 대한 비밀을 조건으로 로이드를 끌어들이려 합니다. 결국 첸은 로이드를 이기고 힘을 빼앗아 모든 힘을 가졌기에 자신의 군사들을 아나콘드라의 부족으로 만들려 하지만 스카일라의 배신으로 지팡이를 놓치고 카이가 지팡이를 파괴해 원소 마스터들은 힘을 되찾습니다. 그리고 첸은 스카일라를 잡고 후퇴하게 됩니다. 그리고 클라우드는 스카일라가 지금 다른 원소 마스터들의 힘을 일부 가졌기에 이를 이용해 변신 주문이 가능하다 여깁니다. 스카일라는 당연히 도망쳤지만 카이와 다시 붙잡히게 되고 이 과정에서 클라우드는 가마돈과의 전투에서 저주의 땅으로 사라지게 돼버리자 카파와 초페를 시켜 주문을 익히게 해 아나콘드라의 부족으로 변신하게 됩니다. 그 후 닌자고 어딘가에 도착하게 되지만 일시적인 주문이어서 변신을 영원히 유지하기 위해서는 진짜 아나콘드라의 부족의 독이 필요하다 하자 카파와 초페가 크립타리움 감옥으로 가 파이토를 찾아내려 합니다. 여기서 파이토와 로이드, 가마돈, 우의 대화를 통해 진실이 밝혀졌는데 첸이 아나콘드라의 장군에게 인간들이 공격을 시작할 거라 하자 어쩔 수 없이 공격했다는 것이었고 첸이 뱀부족과 인간 사이를 이간질한 만악의 근원이었습니다. 결국 첸은 파이토를 잡아내 독을 추출하기 시작하고 미끼 작전으로 시간을 버립니다. 이후 마을을 습격하기 시작하고 우와 가마돈 일행에게 통신을 거는데 여기서 가마돈의 편지에 대한 진실을 밝힙니다.
형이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이후 선조들의 땅에서 최종 결투를 벌이게 되고 사실상 첸의 군대가 승리를 쥐고 있었으나 가마돈의 희생으로 아나콘드라의 부족의 장군들이 나타나 자신의 군사들은 저주의 땅으로 끌려가게 되고
넌 우리와 한편인 적이 없었어. 넌 거짓말쟁이였으니까.
결국 첸도 저주의 땅으로 끌려가게 됩니다. 이후 유령의 날편에서 잠시나마 부활하지만 카이와 니아 남매에게 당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티타늄 닌자고에서 등장한 마스터 첸에 대해 알아봤는데 첸이 진짜 비능력자지만 지능 쪽에서는 닌자고의 악당들 중 탑이라 할 수 있어요. 또 첸이 후대에 끼친 영향도 엄청난데 뱀부족과 인간의 이간질에 갈등이 깊어지게 한 데다 이로 인해 파이토가 인간들에게 복수하기 위해 위대한 파괴자를 부활시키게 되고 또 그로 인해 하루미는 양친을 잃어 닌자들에게 원한을 가지는 계기가 발생하게 됐죠. 진짜 오버로드나 위대한 파괴자 못지않게 영향을 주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악당이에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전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